더현대서울 사 층에 위치한 시다스 인솔 매장을 다녀왔습니다.
저희가 고객님들께 안내를 기본적으로 조금 해드리는 그런 기구고요. 네. 발을 한 발씩 올려주시는데 뒤꿈치 대시고 옆에 딱 붙여서 이렇게 주시면 되세요. 자, 이쪽도 올려주실까요? 한번 일어서 보실게요. 그러면 발 실측을 잰 그런 기구인데요. 고객님의 실질적인 발 길이가 이백삼십육 정도 나오셨거든요.
네.
어, 실질적인 길이가 이백삼십육이 나왔다고 해서 운동화를 그 사이즈대로 고르시는 건 아니고 를 해드리면 이백사십에서 사십오 정도 운동화 사이즈를 권장을 해드리고요.
네. 네.
왼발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구십육, 오른발 같은 경우에는 구십구 센티미터가 나왔어요. 발볼이.
네.
그래서 이 안내해드린 수치가 발 길이에 비해서 발볼이 많이 넓으신 편은 아니세요.
이렇게 내 발에 대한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 인지를 한 다음에 아치와 발의 압력을 스캔합니다.
저 빨간색이 혹시 힘이 닿는 부분인가요? 그렇죠.
어, 방금 전 고객님의 발 압력을 측정한 데이터 표예요. 보통 세 가지 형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세요. 네, 네. 낮은 아치, 중간 아치, 높은 아치. 그 중에서 고객님의 타고나신 골격, 아치 타입은 높으신 쪽에 속하시는 거세요.
나의 바른 자세를 유도하고 발바닥에 충격을 흡수시켜주면서 체중 분산을 통해 장기간 편한 보행을 도와주는데요. 저는 하이 아치라고 해서 꽤나 높은 아치 형태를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활동하는 형태에 따라서 이렇게 인솔을 추천해 주시는데 저는 일반적이면서도 활동량이 많은 편이어서 그렇게 관련해서 추천을 받았습니다. 저는 액티브한 제품으로 소개를 받았고요. 액티브 하이라는 인솔 제품이고 사용하는 방법도 숙지하기 위해서 직접 매장에서 운동화에 넣어보고 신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운동화 끈을 모두 구멍에 넣어서 매어가지고 신고 다니곤 했었는데요. 저는 아치가 매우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매는 것보다는 이렇게 중간을 비워서 묶는 방법이 더 좋을 수 있다고 마스터님께서 알려주셔서 이제부터는 그렇게 운동화 끈을 매어보려고 합니다.
착용을 해본 후 느낌이 어떤지 매장 근처를 걸어보았습니다. 이물감이 드는지 불편한지 등등 체크를 하-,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기성품과 커스텀이 있는데 저는 기성품 제품으로 우선은 사용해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열을 가하면 평평해지고 몰드를 떠서 냉각을 시키면 그 형태를 유지하면서 어느 정도 탄력이 있는 움직임까지 고려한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이 소재의 특성 때문에 이 개월마다 오셔서 무료로 수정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이 인솔은 골프화에서 자주 사용되는 커스텀 인솔 재질이라고 합니다. 사실 저도 이런 인솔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십오 년 전부터 이용을 해보고 있었는데요. 월터워커 시다스 맞춤 인솔은 이번에 처음 접해보고 원래는 알고 있었지만 사용을 해볼 기회가 없었는데 참 좋았던 기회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꾸준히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액티브 제품 멀티 스포츠 기성품 인솔을 결정을 했는데요. 신어보면 좋다면 이제 커스텀도 신어보고 하고 싶다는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다른 분이 측정하고 계셔서 자세히 보고 왔는데요. 저런 식으로 족적을 만들어서 보내면 만들어지는 인, 그게 바로 커스텀 인솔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같은 사 층 미켈레커피 매장 바리스타 분들도 착용하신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께도 꼭 추천드리고 싶은 인솔입니다.